안녕하십니까 좋은 생각 홍병준입니다. 오늘 8월 15일 자전거 라이딩 옥정호한 바퀴 스타트합니다. 임질분을 지나서.

let me show you how. With a night like this, a night like this, you need a night like this, a night like this, one that's amazing. You can't forget it. You need a night like this. 강진 강진 자, 여기서 우리는 강... 자, 잘못 봤네, 우리가. 어? 와. 삼진강 카페. 인증센터. 이런 the you still the show I ain't met me a better thief High in them hills no need for coffee clips so mean, not like a slow I just need you close like sitting in the flossy fly so high feel like the hesitation cuz 어, 어플 다 올라간 같다. 어, 뭔 땜이지? 아 m 씨 l e like this, smile l i 아 e this. Oh, o 도 e n t o 저 e 도 Oh, t h e r 어 s o n 아. 누가. 대제. 와. 슈퍼 쿨 소리. 와. 와. 저기 봐. 아, 저러면서 발전을 하나 보다. 저 끝에. 오. 대박이다. 으아. 와, 오늘 파라타 진짜 너무 좋다. 와. never messin' like Oh A night You need a night like this A night like this go get crazy 로타리. 로타리에서 와 쓰레기봐 와와 쓰레기 장난 아니다 산내 우태국에서 우회전을 했습니다 사거리 신호가 다 지방은 다 회전 교차로로 다 바뀌어 가지고 어 근데 어필이야 어, 어 짱나씨 There's plenty of time. 와 최대 경사도다. 9% 여기. 야좀 쉬려면 저 위에 가서 쉬어. 아직 거기는 어피리의 끝이 아니야. 더 올라가야 돼. 더 올라가야 돼. 와 여기 어, 우람 축계 편의점 여기 상당히 좋네요. 엄청 친절해요. 오 짱이야. 여기서 한번 쉬고 돌아서 다시 여기 이쪽으로 올 건데 해서. 여기, 저기다기 지나갈 겁니다 자 가시죠 아 웃고 즐기는 사이에 도망가버렸네 와 와, 여기, 진짜 벚꽃필 때 여기, 작살이겠다 와. 짱이다. 와, 1차선으로 질주. 영상 키니까 바리바리 안 하는 거 봐야. 아, 이놈은 초파리. 꾸야, 꾸야, 꾸야. 그래도 길진 않네, 어필들이. 1 k m 뭐, 이 정도는 차안 되는 것 같네. let's go for now 2km 남았지, 더 남았지. 뭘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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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아 욱종 한 바퀴가 80km야. 아 다시 아까 전에 복구를 했던 붕어섬 그쪽에 왔습니다. 어 우리가 우, 오른쪽으로 갔는데 이번에는 직진으로 가겠습니다. 어, 여기 휴게 편의점 엄청 친절하니까 이쪽에서 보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군함 휴게 편의점 되겠습니다. 우리는 동호섬 쪽으로 직진. 아이, 집이 들 아, 어쩔 거예요. 지금, 오빠, 왜 오빠가 나를 죽이려고 해, 지금. 의상 하고 만들어가지고. 나 나머지 22kg 어떻게 할까야한 자리 가면 된다. <laughs> 장난치는 <장난치러지고> 죽고싶어요 <laughs> 자, 이제 22kg 남았습니다. 22kg. 알았어. 여기는 이 차가 많아. 호구공 가는 차들은. 아, 역시, 마지막으로 가면 갈수록의 어필은 데미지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자, 임실까지 7km. 이 연덕을 넘고 나면 힘든 건 없기를 바라며, 아이거 계속 올라갑니다. 아 마지막 어필인데, 아, 물론 이제 작은 어필도 있지만, 거의 마지막 어필인데, 그냥 먼저 올라왔습니다 하, 이제 올라오겠지 강하게 강하게 키워야돼 강하게 나도 흐르지만 형아 빨리 와 <laughs> 모래재래 모래재 모래재 전두 모래재 지랄 넘어가는 모래재는 아닙니다 5kg가 다운이고, 아, 3kg만 잘 소화하면 됩니다. 계속합니다. 자, 오늘의 마지막 어필 올라갔고, 이제 나스 때 다운만 남았습니다. 후, 아, 시원하다. You know, I always have you on my mind. Oh, I wish I could just turn back t h e time. I'm a l w s a y i n e v e r y thinks a n e to m e b a c o me. Come b a o me. n o e b c o m e back to me. Come back to me. Come back o me. Come back to me. Come back to me. Come back to me. Come back Come back to me. Come back 아니 그 생각을 80km에 맞춰놓고 가서 연장되니까 네. 힘든 거야. 아니 그 코스만 80km였어. 아, 아 즐겁게 라이딩. 자, 함께하는 박정. 파이염 아,